안녕하세요. 영어캘리하는 초비입니다. 영어 캘리그라피 독학 많이 하고 계시죠? 저도 카퍼플레이트 서체를 해외 유튜버나 책을 통해서 정보를 얻고 또 연습을 했었는데요. 영어 캘리그라피는 영어 알파벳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아직 우리말에 대한 용어가 체계적으로 정리가 잘 되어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용어들에 대한 설명은 앞으로의 영상에서 자세한 설명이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용어의 명칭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정리한 용어들은 한글로 정리를 한 것이라기보다는 획이나 선에 대한 영어 명칭을 정리해 본 것입니다. 앞으로의 영상 내용도 각 stroke에 대한 영어 명칭을 그대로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익혀두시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쭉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글씨나 그림에서 한 획을 그어주는 것을 stroke라고 하는데요. 아마 가장 많이 쓰이는 용어일 것입니다. Upstroke는 펜을 위쪽으로 향해서 손에 필압을 빼고 가볍게 가는 선으로 올려주는 stroke를 upstroke라고 합니다. Downstroke는 아래쪽으로 내려주는 stroke를 말하며 필압이 있기 때문에 shade가 생겨서 굵은 선이 됩니다. Upstroke를 할 때 그어주는 아주 가는 선을 hairline이라고 하고요. 다음 downstroke를 할 때 필압 때문에 펜 쪽에 tine이 벌어지면서 잉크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생긴 색조가 있는 굵은 선 부분을 shade라고 합니다. 영어 캘리그라피에서 카퍼플레이트 서체는 대체로 알파벳의 기울기를 55도에 많이 맞춰주는데요. 그 알파벳의 기울기를 일정하게 맞추기 위해 가이드라인지에 55도에 맞춰서 그어주는 사선을 slant line이라고 합니다. 소문자를 시작할 때 맨 처음에 그어주는 선을 entrance line이라고 하는데요. 소문자를 서로 연결할 때 각 알파벳을 마무리하는 exit line이 결국 entrance line 기능을 하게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필압으로 shade를 만들어주는 선을 full pressure stroke라고 합니다. U자 모양으로 아래로 돌아서 올라오는 선을 underturn이라고 하고요. 위쪽으로 턴하게 되는 선을 overturn이라고 합니다. Overturn과 underturn을 연결하여 쓰는 V자 모양을 compound curve 또는 V-shade라고 합니다. 다음은 D나 O 등을 쓸 때 사용하는 타원형 모양인데요. Oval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H, K, B, L 등에서 쓸 때 사용하는 위쪽으로 올라가는 루프 모양을 ascend loop라고 합니다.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루프 모양을 descend loop라고 합니다.
다음은 제가 처음에 모르고 그냥 막 썼기 때문에 지금 습관을 고치기가 힘든 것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square입니다. 필압을 처음 주거나 필압을 마무리할 때 둥근 모양이 아니라 일직선 모양으로 깔끔하게 나오게 하는 것을 square라고 합니다. 다음은 compound curve 또는 capital stem stroke라고 하는데요. P나 B와 같은 대문자 처음 시작할 때 사용하는 stroke입니다. 그리고 주로 곡선 마지막 부분에 마무리할 때 컴마 모양의 점을 찍어주는데요. 이것을 comma dot라고 합니다. 다음은 V나 W, O 등에서 소문자를 연결하기 위해 점을 찍어주면서 exit line으로 이어주게 되는데요. 이 점을 connect dot라고 합니다. 일부 대문자를 시작할 때 시작 부분을 편리하게 쓰도록 도와주는 수평으로 된 타원형 모양을 horizontal oval이라고 합니다. 대문자에는 다양한 루프 모양이 있는데요. B나 P 등에 사용하는 이 stroke를 loop라고 합니다. 대문자 U나 Y 등에서 수직으로 사용하는 vertical loop입니다. 다음은 F나 T 등에 사용하는 수평 모양으로 된 루프를 horizontal loop라 하고요. 대문자 앞에 장식처럼 붙여주는 stroke를 swash라고 하고요. 다음 V나 W, K 등의 앞부분에 붙이는 V-shaped entry stroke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파벳의 곡선 부분을 우아하고 아름답게 표현하기 위해 선을 다양하게 변화를 주는 것을 flourishing이라고 합니다. 한번 쭉 훑어보았는데요. 영어캘리 하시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